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기준 업비트에 상장된 오픈렛저 코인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 흐름에서 눈여겨봐야 할 종목 중 하나로 자리 잡은 오픈레저는 최근 단기 급등 이후 강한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오늘 영상에서는 그 흐름의 의미와 향후 대응 방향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참고로 영상 상단에 번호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보유자분들이나 신규 진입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정확한 전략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오픈레저는 구백육십 원 선에 머무르고 있으며 단기적으로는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시간봉 기준 차트를 보면 구월 이십일일과 이십이일에 걸쳐 약 천오백 원대까지 급등했던 흐름이 있었고, 이후 강한 물량이 출회되면서 가격이 빠르게 무너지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특히 이번 하락은 급등 이후 눌림 조정이라기보다는 기술적 급락에 가까운 구조로 거래량이 동반된 매도세가 상당히 집중됐다는 점에서 단기적 반등보다는 매물 소화 구간 진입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것이 타당합니다. 지금 위치는 전일 저점인 구백육십 원대와 거의 맞닿아 있으며, 만약 이 구간이 깨지게 될 경우 구백이십 원대, 더 나아가 팔백오십 원대까지도 조정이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반등이 유효하려면 최소한 천오십 원 이상 회복이 선행되어야 하며, 그 과정에서 거래량이 얼마나 회복되느냐가 핵심 조건입니다. 현재처럼 거래량이 점점 줄어드는 상황에서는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눌림 이후의 지지 확인이 우선시돼야 합니다. 펀더멘탈 측면에서 오픈레저는 최근 여러 글로벌 프로젝트들과의 파트너십을 확대하고 있으며 탈중앙 신원 인증 시스템과 웹쓰리 지갑 연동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레저는 블록체인 기반으로 개인 데이터의 소유권 이전과 검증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프로토콜로 설계되어 있으며, 이는 최근 에이아이와 연계된 데이터 인증 서비스와도 높은 접점을 가질 수 있어 주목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실제로 최근 오픈레저는 에이아이 기반 의료 데이터 검증 시범 사업과 연동된 testnet을 일부 지역에서 공개했으며, 이를 통해 블록체인 기술의 실사용 가능성을 입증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초기 단계이며 메인스트림에서 대규모 실사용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런 이슈들이 꾸준히 이어진다는 점은 중장기 보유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픈레저는 자체 지갑 시스템 개선과 동시에 브릿지 솔루션과의 호환성 강화, 그리고 멀티체인 확장을 위한 업데이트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적 확장은 결국 토큰의 유틸리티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생태계 내 지투씨, 지투비 데이터를 블록체인화하려는 흐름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다만 현재 가격 흐름만 놓고 보면 시장이 그 펀더멘탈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거래량이 확 줄어든 상태에서 가격은 연일 하락 중이고, 일부 차트 지표에서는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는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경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반등이 곧 추세 전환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추세 전환이 되려면 다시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캔들이 강하게 형성돼야 하며, 현재 구간에서는 그 이전의 저점 지지 확인 여부가 최우선 과제입니다. 정리하자면 오픈레저는 기술적으로는 급락 후 매물 소화 국면에 진입한 상태이며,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여전히 성장 여지가 많은 프로젝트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리스크가 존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저점 지지 확인과 거래량 복귀를 관찰하면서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가 설정은 각자의 포지션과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영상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략 분석을 통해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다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잠시 집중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오늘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이 코인 좋아요 식의 얄팍한 추천이 아닙니다. 이건 전문가가 직접 체크하고 철저한 분석을 거쳐서 나온 급등 후보 코인들의 진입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즉시 적용 가능한 전략 자료입니다. 위쪽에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그리고 문자 신호. 이게 오늘 여러분과 제가 연결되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문자 두 글자 신호. 이걸 보내는 순간 여러분은 지금부터 제가 보고 있는 모든 급등 후보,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전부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큰 글씨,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여기 밑줄 크게 그으세요. 요즘 유튜브나 커뮤니티에 보면 아무 근거 없이 종목 나열만 하는 정보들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데이터와 경험, 그리고 실전 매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매물대를 체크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걸러낸 종목만 여러분께 드립니다. 그 아래 코인들 진입 타점. 여러분, 코인 투자의 절반은 진입 타이밍에서 갈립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잘못 들어가면 수익은커녕 손실이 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조금 덜 매력적인 종목이라도 완벽한 타점에서 들어가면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지금 사라가 아니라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한다는 명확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근거까지 함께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실시간 안내. 이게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열려 있습니다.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가격은 움직입니다. 혼자 하시는 분들은 갑자기 급락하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을 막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을 보세요. 실제 자료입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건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목표 수익률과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제시한 계획표입니다. 예를 들어 목표가를 플러스 육 퍼센트로 잡았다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항선 분석, 거래량 패턴, 세력 매집 구간 등을 기반으로 산출된 수치입니다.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제한해서 큰 손실 없이 빠르게 다음 기회를 노릴 수 있도록 설계한 겁니다. 추천 사유 부분도 보이시죠? 가격 급등 이후 눌림목 구간 진입, 최근 뉴스 흐름 분석, 주요 지지선 테스트 여부 등 제가 왜 이 종목을 지금 주목하는지를 상세히 적어드립니다. 이걸 보고 있으면 단순히 따라 매매가 아니라 투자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로 증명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제 전략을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제 최고의 신뢰와 홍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문자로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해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그럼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후보와 진입 타점, 실시간 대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지만 그 사이에 기회는 지나갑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타점은 내일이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루는 주식시장의 한 달과도 같습니다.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 중엔 첫 주에 받은 추천 종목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분도 있고 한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한 분도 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는 분도 실시간 안내만 받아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합니다. 주말에도 새벽에도 변동이 있으면 즉시 알립니다. 여러분이 잠든 시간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운영합니다. 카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직접 체크한 급등 후보, 명확한 진입 타점, 실시간 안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여러분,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문자 보내세요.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완전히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